오늘 서삐티비랑 오늘 서삐티비랑 같이 한번 해볼 건데요.
네, 안녕하세요. 서삐티비의 서삐, 서삐입니다. 오늘은 류준준티비랑 같이 해볼 건데요.
네, 대사가 똑같죠.
네.
꾸럭꾸럭 왜요?
아이, 살려줘! 갇혔어!
내 거요.
살려줘!
그럼 저 부셨어요.
아싸, 사다리. 아, 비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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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때려?
아, 비켜!
아, 왜 때려? 아, 여기 사다리 부시면 안 돼. 야, 거기 사다리 하지 마. 이, 여기 부시면은 물이 들어와.
응.
야, 너
자, 이거 드릴게요, 류준준님.
어, 저 지금 나왔. 네, 사다리 감사합니다.
아, 류준준이라고 했어요. 이름 왜 나와요?
네, 이름 안 나왔어요.
류준준이라 했는데. 네.
지금 여기 나무들 때문에 갇혔어. 됐다.
야, 철 캐고 싶은데 철을 못 캐.
네.
숨 막혀. <laughs> 호흡 꺼내고 싶다.
오, 수중호 포션 있는데.
그러니까 수중호흡. 어, 여기 아래 철 있었네. 다 보였네.
어, 나 알아. 나 있는 거 알아.
야, 그럼 너 요거 캐달라, 요거 캐라고 얘기하지 그랬어?
어? 나 너가 아는 줄 알았지. 나 너가 저렇게 다 죽이려고 하는 줄 알았지. 오, 겨우 올라왔다.
이번에 나 진짜로 죽겠어.
응? 그럼 제가 당장 갈게요. 빨리 와.
크리에이티브로 바꾸려니까 됐어. 내 아이템 다 먹고 나 줘라.
어.
그 다음에 야간 투시도 해야 돼.
야, 내가, 내가 그냥 캐면 안 돼?
응. 야, 그러면은 돌곡괭이 한 개 더 가져.
내가 내, 저렇게 한 개밖에 없는데?
두 개여거든.
두 개 했어? 한 개 못 먹었나?
내가 먹을게. 너는 나 야간 투시나 걸어줘.
여기, 어, 철 두 개다.
응?
철 두 개야.
응, 그거 다 내가 캔 거야.
내가 너 나간 철 걸어줄게.
응.
잠깐만. 나 몇 명을 쓰려면, 물속 안에서 몇 명을 해서. 야, 아무거나 다 해볼까?
나 또 죽을 것 같아.
나 수중 저번에 한 번 썼었는데. 야, 내가 캘게!
크리에이티브. 나 크리에이티브야.
야, 크리에이티브 하지 마.
살았어.
어디, 어디 있어? 저기 있네. 아, 숨 막혀. 야, 나 숨 꽉 차고 간다.
응.
여기요, 이제 크리에이티브 금지입니다.
알아요. 여기 올라갈 거예요.
여기요, 저 그냥 돌곡괭이만 들고 갈래요. 내가 상자 만들게.
오키도키. 야, 철곡갱이 만들어야 된다.
상자 두 개, 음, 상자 두 개 만들었거든?
응.
설치할 데가 없네. 위에다 설치할게.
음, 나는 다른 동굴을 발견할 거야.
기다려봐.
거기 우리 아지트로 하자. 다른 기지. 다른, 다른 동굴.
얘가 우리, 우리 기지고, 아, 우리 집은 따로 있어.
응. 응.
자, 제가 갔다 오겠습니다. 저, 저 돌곡괭이밖에 없걸로.
저 이미 갔어요. 저 아무것도 없어요.
저기요, 제가 지금 캐, 캐려고 가고 있거든요.
네.
고맙습니다, 도착.
야, 또 물 발견했어. 야, 물이 아주 커.
저기요, 저, 저 한 개 캤어요. 저 세 개예요.
괜찮아. 이제 그걸로 만들어.
저 세 개야.
또 물만 뺄 수 있어?
물?
물 뺄 수 있겠어?
어, 나, 그냥 그 나무 판자로 다 설치하면 빠져.
아지트로 사, 집으로 삶기에는 좀 그래.
설치했습니다.
물속이야.
제가 아이템 다 갖고 갈게요.
응. 야, 근데 우리 아지트로는 어떻게 찾아?
응?
아지트 어떻게 찾아?
아직 저 어디 있는지 모르니까 못 찾지.
한 개 버려야 돼, 아지트.
자, 여기.
야, 그냥 우리 아지트 근처에 집을 만들면 안 돼?
야, 야, 서야 이거 봐봐. 나, 나, 나 방금 전에 공전 모양했어.
아, 진짜? 나 지금 여행 떠났는디?
저도 지금 가겠습니다.
나한테 텔포트하지 마라. 우리 아지트 버리는 거다.
음. 아지트 좌표. 좌표 캘게.
야, 니가 키지 말라며요.
좌표?
응.
그냥 킬래.
에이라이?
저기요.
응?
내가 좌표 어딘지 알았어요.
응.
좌표 설정해놨어요.
응.
근데 나갔다 들어오면 없어져요. 자, 가겠습니다. 벌써, 벌써 오 분 지났.
아, 배고파.
야, 너 방금 전에 밥 먹었잖아.
아니, 배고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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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임. 삐.
야, 눈이 석영 같아.
저 나무 곡괭이 버렸어요.
왜요?
필요 없으니까요.
에라이.
오, 돼지다.
어, 저 빠졌어요! 살려주세요!
오, 돼지야, 돼지! 돼지 일로 와!
야, 나 갇혔어. 나 빠졌어.
너는 내 먹이가 돼야 돼.
야, 나 추워.
저기 당신 집회하지 말라면서요. 당신이 티피하지 말라면서요.
저 살았어요.
당신 티피하지 말라면서요.
티피 안 했잖아요, 그래서.
티피하면은 제가 살려주는 건데.
저 이미 살았어요.
야, 야, 나 대박임.
차가워 죽는 줄 알았어요.
나 돼지 두 마리 잡았는데 네 개나 났어. 돼지 두 마리 잡았는데. 야, 오, 동물이다. 여기, 여기 동물이 있어요. 저기 저 체력이 없어요. 익히지 않은 돼지고기 먹어야겠다. 짭짭짭짭짭짭짭짭.
쩝쩝쩝쩝쩝.
살려줘.
저 지금 동굴 들어가고 있습니다. 여기 깊어요.
네. 저 지금 느려졌어요. 시프트 눌러가지고 느려졌어요.
저기요.
헐, 야, 나 협곡 발견한 것 같아.
어딘데? 협곡 필요 없어. 난 여기서 캘 거야.
헐, 야, 물도 있어. 야, 나 배고파.
물 있는 협곡은 안 좋아.
왜?
숨 못 쉬어.
나 근데 죽을 것 같아, 배고파. 나 배가 너무 고파.
오, 금이다.
나 체력 세 칸 남았어.
여기, 저 지금 여기서 다이아몬드 찾을 것 같아요.
네.
아, 마이너스로 내려왔습니다.
마이너스에 잘 나오지. 배고픔 세 칸 달았어요.
오, 다이아몬드다!
음? 몇 개?
한 개. 일단 보이는 건 한 개야.
음. 근데 캐보면 더 나올 수 있어! 죽었어요.
여기에 티피하지 마셈.
저 죽었어요, 이미.
왜 제 거임? 왜 내 거임? 티피하지 마셈.
맞아, 너 줄게.
갈 수 있을 거긴 한데.
나 너 줄게. 텔포만 타게 해줘. 그 다음에 나 야간 투시 언제 걸어줘?
지금 캐지 마. 철 빼지 마.
안 돼.
야, 캐면 내가 몇 명을 더 죽인다.
예, 라이트. 그럼 있어, 터트린다.
터뜨리면은
나 지금 유튜브 다 찍혔어, 지금.
네, 저도 알아요.
저 안 캐요, 어차피. 야, 마을 주민 있는데?
알겠 어?
크리퍼인 줄 알았는데 마을 주민이고 좀비.
왜 좀 준비? 그럼 여기 어디에 말이 있다는 거 아니야?
마을 주, 마을 좀비랑 주민 좀비랑 좀비 두 명.
응. 응. 그럼 여기, 여기 어디에 있다는 거 아님? 말?
야, 근데 나 갇혔어.
오! 세 개! 세 개 넘어. 오, 네 개.
몇 갠데?
한번 내가 가볼게.
몇 개? 야, 공평하게 나눠 갖자.
네 개야. 두 개씩 나눠.
두 개씩 나눠줘.
근데,
응.
그러면, 다이아몬드 칼 하나, 하나씩 만들까?
응.
아, 미안.
그래?
오케이.
우리 서로 각자 지켜야지.
다이아몬드 칼. 오케이. 내가 칼 만들어줄게.
응.
내가, 나 칼 줬어?
내가 저 아래 있는 거. 응.
다이아몬드 아까워.
저 갇혔어요.
에?
갇힐 것 같아요.
저기요.
<laughs> 살렸어.
저기요.
야, 근데 신기한 건 뭔 줄 알아?
여기에 저 철도끼 만들었습니다.
네. 야, 여기 아래 있어.
아, 어, 뭐가?
좀비.
아, 우와! 티피하게 해주세요.
아!
아! 오, 다 살았어! 야, 나 떨어졌는데 살았어!
야, 야, 그 대신 우리 아까 똑같이 아이템 나 다이아칼만 있어. 야, 나 야간 투시 걸어줘.
야, 나 지금 야간 투시 안 돼 있어.
야, 우리 야간 투시 여기서 걸자. 내가 너 지켜줄게. 야, 아,
아, 좀비가 안 돼 때려서 초기화 됐어!
내가 때렸어 이번에. 야, 나 죽겠는디? 빨리 걸어!
됐어!
빨리! 야, 나 죽어!
야!
도와줘! 도와줘! 나 방칸!
야, 너 다이아몬드 칼 내렸어! 아이템 다 먹고 갈게.
야, 나 죽어!
아이, 야, 나 지금 아이, 제작자 설치했어.
야, 너 지금 안 오면 너 야간 투시 다시 걸어야 돼.
아, 나 지금 다, 나 지금 가고 있어.
내가 지금 한 명 잡았어.
조금만 버텨!
한 명 잡았어!
야, 야, 쳐!
한 명 남았어!
야, 이놈아!
<laughs> 야, 나 줘. 빨리 줘.
알겠어. 내가 쓰던 거.
네, 라이?
야, 어차피 너가 쓰던 것도 다 왔어.
응. 아! 야, 거미 있어.
응? 실, 실 필요해.
실 한 개 나왔어.
실, 낚, 실로 낚싯대 만들어.
야, 저기 몬스터 사, 야, 저기 거미 한 명이랑 좀비들이 있는디? 야, 좀비 우리 봤다.
야, 내가 잡을게. 아, 나 컨트롤 좋아. 아, 컨트롤 좋은데 왜 다 맞는 거야?
여기 다 왔는 거니?
어, 오, 나 죽어. 어, 어.
어어! 안 돼! 죽지 마, 친구야!
다 잡았어.
내가 거미 잡았는데 거, 거미 눈만 줬어.
야, 나 지금 실 세 개야.
응.
여기에 살려주세요. 저 지금 체력 두 칸 반이에요.
저 영어로 돼.
아우! 저기 저 체력 한 칸이에요.
네, 저도 아까 그랬어요.
익히지 않은 소고기 먹을래요.
요! 다이아 발견!
어? 나 캘래. 나 새우 게임 있어.
야, 여기!
응?
내가 점프 뛰는 대로 와! 내가 밟고 있어!
어, 내가 캘게.
여기! 몇 개야?
한 개.
에라이. 야, 한 개 더 보이, 한 개 더 캐면 나 죽이.
우와, 우와. 어, 오케이. 한, 아니, 한 개 더 캐면은, 오, 한 발견.
내 거야, 한 개는.
다이아 줄, 야, 한 개 줄게.
공평하게 나눠 가져야 돼.
오케이, 야.
내가 잡을게!
야, 봐봐.
잡고 있어! 죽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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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다이, 아. 여기가 어디야?
어? 야, 우리.
<laughs> 여기가 어디야?
아까 너 동굴 발견했잖아. 너 그때 어딘 줄 알아?
그때? 어, 나 따라와봐. <laughs> 일단 올라가야 되거든?
야, 일단 우리 떨어지면서 또 죽는 거 아니야?
어. 야,
야, 그리고 우리 야간 투시 어떻게 걸어?
여기다.
야, 야간 투시 먼저 걸자.
야, 여기야, 야, 여기야.
응. 야, 야간 투시 먼저 걸어.
여기 여기야. 나도.
너 먼저 걸어. 너가 먼저 걸어.
아, 야. 야, 둘 다 갈 수 있어, 한 번에.
둘 다 한 번에 걸어, 빨리.
알았어.
나 지금 죽을 것 같아.
아우!
아우!
야, 여기가 끝이야.
아우!
우리 크리에이티브로 내려가자.
야, 근데 우리 아까 저기 어떻게 내렸냐, 맞니? 야, 야, 나 한번 가볼, 오, 크리에이티브다.
크리에이티브로 내려가자.
야, 야, 일단 저기로 가자. 일단 우리,
어, 일단 우리 아이템은 다시 먹고 할게요, 여러분.
네, <laughs> 이거 인정?
아니, 솔직히 이건 인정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인정? 맞아요, 인정?
인정!
오케이, 어, 저기요. 저 지금 용암밭을 발견했어요.
네?
<laughs> 용암, 여기 용암밭이에요.
요 반, 요 반대편이에요.
어, 여기다. 저 아이템 발견했습니다.
저 다이아칼 한 개요.
네. 자, 먹을게요, 일단.
네.
먹고 드릴게요.
다이아칼 한 개만 주시면 됩니다.
네.
다이아칼 내가 먹을래. 예.
네, 드릴게요.
네, 주세요.
자. 자, 자. 다이아 칼 한 개 못 먹었어요.
네?
한 개가 없어요, 다이아 칼.
아, 스켈레톤이 먹었어, 이씨.
야!
야, 스켈레톤이 들었어.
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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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서바이벌로 바꿨어?
아니, 도와줘요. 스켈레톤이야.
저 왔어요. 저 갈게요.
저한테 텔포트 하시면 됩니다.
맞습니다.
네, 야간 투시 거세요.
저 걸었는데요.
네. 당신이 쓰던 칼 드렸습니다.
네? 자, 쓰던 칼이요. 네, 어디 있어요?
여기요.
어딘데요?
제 앞에요.
감사.
그 다음에 제가 한 개 더 드려야죠. 당신 아이템 전체. 이거 제 거예요.
저 한 개인데요.
아, 한 개야? 그러면 네가 아까 캤던 거 나 가질게.
해통 한 개 없고.
캤던 거 한 개 나한테 들어왔어.
오케이.
이거 내 거임.
오케이, 오케이. 한 개씩 갖자고.
응. 저희는 사이좋게 나눠 가져야 돼요.
맞아요. 그래야 이 생존을 살 수 있어요.
전, 저도 서바이벌로 바꿨어요. 아야, 왜 버려? 나한테 먹잖아.
야, 야, 화살 줘.
소고기도 가져가, 그럼.
야, 화살 줘. 알겠어.
소고기도 가져가.
활 있어, 나.
응.
나 활 있어. 야, 내 하나도 안 나.
아, 나 또 죽어!
여기야! 야! 야! 야, 내가 다이아칼로 때려서 불 꺼줄까?
아니, 괜찮아. 야, 저기 다야!
어디?
저기! 여기! 야, 여기 있어.
어, 저기 있다! 나 또 용암에 빠질 뻔.
응. 내가 또 알려줬지?
어, 좀비야. 어, 좀비야. 두 개 나오면 좋겠다, 이번엔.
조심해. 맞아.
아니야, 네 개. 두 개 적게. 저 올라,
내가 좀비 잡을게.
저 왔으니까 저희 갈게요, 저기로.
네.
그냥 한 번에 이쪽에서 올라오면 되네.
근데 한 개인 것 같아.
일단, 일단 먹, 일단 캐볼게요.
응. 한 개야.
원.
아라이?
아, 라이. 여기요.
응?
나무, 혹시 나무 떨어지는 거 먹으세요. 혹시 떨, 아, 떨어졌어.
저 딴 데로 갔어요.
응?
오면, 내려오면서 먹으세요. 여기 슬라임 블럭!
슬라임 블럭이요?
슬라임.
슬라임 블럭이 어디 있어요?
제가 슬라임 데리고 갈게요.
네?
아주 조그만 슬라임이 저 인생 못했어요. 저 따라오세요.
어디냐? 아,
여기 있어요. 제 애완견 슬라임이에요.
잡을게요.
내가 맨손으로 많이 때렸어. 아다라다다다다.
이걸로 끝 만들어서 좀 동물 키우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준준.
응?
우리 어...
네, 그리고,
야, 갇혔어요, 준준님!
그리고 말하는데, 제 이름 준준은 아닙니다. 아직 공개 안 한 거예요.
맞아요. 네, 얘가 공개하지 말래요, 얘는 엄마랑.
맞아요. 전 공개해도 되는데 엄마 공개하지 말래요.
헐, 야, 일 분 남았어.
어?
야, 그냥 사십 분에 나가자.
그래.
필요 없는 아이템은 다 용암에 태울게요.
맞아요. 대박, 오! 슬라임 볼 버릴 뻔.
야,
소고기, 소고기 구우고,
난 다이아랑 다이아칼밖에 없어.
여기 저 소고기 구웠어요.
거미 있어요.
오, 저 죽을 뻔했어요. 당신 잡으세요, 그냥.
싫어요.
알았어요, 제가. 오! 야, 우리 낚싯대 만들자.
그래. 배고파요.
나 낚싯대 만들게. 야, 낚싯대 만들어서 하는 거야, 그거.
배고파요. 야, 나 배고픈데 썩은 고기라도 줄래?
좀, 나 낚싯대 두 개 만들었어.
야, 여기 딱 물 있어.
야, 나 낚싯대 두 개 만들고, 나 또 뭐, 끈은, 어, 끈 어떻게 만들더라?
응, 야, 물이랑 슬라임이 있어. 그거 실도 필요해.
어, 실 있어. 아, 실 필요해?
어.
실 다 썼네.
실 두 개인가?
실 다 썼네.
아, 실 세 개다.
실 다 썼어.
아, 실 네 개야.
낚싯대 만들더라.
실 네 개.
낚,
실 네 개에다가 슬라임, 슬라임 한 개.
뭘 하나. 슬라임이요? 살아있는 슬라임. 당신 어디 있어요? 제가 낚, 네, 낚싯대 드릴게요.
슬라임 볼.
여기에 소지품 유, 유지할까요?
어, 야, 다이아 발견.
여기 소지품 유지할까요?
아니. 야, 나 다이아 발견했어.
야, 내가 낚싯대 갈게. 낚싯대 줘.
야, 여기, 여기 있어, 여기.
캐줘. 이거, 이거 그냥 여기서 캐줘.
응. 이거 내 거임.
또 한 개.
내 거임.
한 개 줄게. 나 두 개 있으니까 한 개 줄게.
응.
아, 세 개 있네.
한 개 내 거야.
한 개 줄게. 한 개 줬어.
응.
저기요. <laughs> 저거 봐봐요. 빨간 오징어가 땅에 올라와 있어요.
저 배고프면 네 칸 달았어요.
그럼 저 낚싯대 줘.
야, 죽어!
오, 야.
야, 슬라임 블럭이, 야, 슬라임이 갑자기 손, 생성됐어.
야, 얘가 죽, 야.
야, 빨리 낚아. 빨리 물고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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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죽어서 발, 발가고 만물주머니 줬어.
야, 빨리 낚시, 낚시해, 낚시.
저기요. 저기요. 낚싯대 한 개 더 드릴게요. 당신도 하세요. 저도 할 테니까.
야, 저 나쁜 놈. <laughs>
저도 하고 있어요. 지금 저희 이십 분까지만 할게요. 지금 십팔 분이니까.
야, 아니야. 우리 구 분 남았어.
그러니까 이십, 이십 분.
어.
이 영상 너무 오래되면 안 되니까 이 낚싯대.
아싸! 야! 야, 수선 낚싯대인데?
나 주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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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다 해놨고.
예. 야, 근데 이거. 아야, 너 왜 와? 이거 수선이라 가지고 내가 먹어야 돼.
이, 이, 이거 들릴 테니깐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저 죽어요! 저 죽어요! 저 죽어요! 죄송해요! 살려줘요!
야, 야, 야.
야, 나 반칸. 어!
<laughs> 야, 근데 신기한 게 이거 봐봐.
응. <laughs> 알아!
내가 하던, 내가 너한테 사라져겠다는데?
자, 저희 또 크리에이티브로 찾아갈게요, 양심 쪽.
양심, 양심 있지? <laughs> 시청자분들 양심 있죠?
여러분, 여러분 양심 있죠?
<laughs> 전, 전 몇 명 하나 걸고 있을게요. 야간 탈출.
저희는, 저희는 양심이 없어가지고 크리에이티브 쓰는 거예요. <laughs>
근데 거기가 어디지?
너 기억해야지.
나 어딘지 알아.
응.
나 길 다 외웠어.
<laughs>
오, spawner가 있네? spawner가 있어요.
근데 아무것도 없잖아, 상자도.
거미. 거미 잡아서 끝만 낼까?
너 어디야?
여기 어디임? 여기 어디임?
<laughs>
여기 어디임? <laughs>
아까 거기 아니야?
여기 문 있어.
아까 거긴데?
문.
나 알아. 나 알아. 아래로 내려가야지, 바보야.
아, <laughs> 나 바보네.
아니, 나보다 먼저 있으면서 바보야.
어, 이쪽이야.
야, 따라와, 바보야.
<laughs> 나 어딘지 알아. 저희 영상에 다 나왔습니다.
여기야, 따라와, 바보 자식아. 어?
영상에 다 나왔습니다. 바보라고 한 거.
<laughs> 알아요?
영상에 다 올릴게요.
저 올릴 거예요.
저도 올릴 거예요.
아, 내 아이템 여기 있네.
음, 다 먹어.
근데 죽어가지고 배고픔 꽉 차가지고 좋긴 좋다.
<laughs> 지금 주는 게 좋, 좋다고 생각하니?
네. 야, 우리 얘네 어떻게 잡아?
야, 내가 잡을게, 야. 야, 게임 모드 풀어봐.
너 서바이벌, 나도 서바이벌. 아!
아!
무서워. 한 대도 안 맞았지만.
야, 용의 맛. 저 슬라임 많이 잡아놓을게요, 그냥.
네.
아도, 아도, 아도!
좀비고기 제가 버릴게요.
아도!
야, creeper인데?
아도, 아도! 아도! 아도, 아도!
야, creeper!
아, 좀비!
아!
아, 좀비!
야, 이 creeper 자식아.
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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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도. 저기, 당신도 녹화하고 있나요?
네.
저 이름 안 나왔죠?
네.
그렇군요. 저기 일단 저기까지 이어, 이어야 될 것 같은데.
야, 조심. 슬라임, 너 뒤에.
얘 어차피 못 때려.
네?
<laughs> 작은 거 못, 여기 대, 내, 오! 좀비, 좀비, 좀비!
와, 살려줘.
여기 대, 저기 빨리 낚시하세요.
살려줘. 안 낚여요.
그래도 낚시하세요. 여기요. 저 주세요. 제가 낚시할게요.
비키세요. 제가 할 거예요.
알겠어. 그러면 저는 그냥 낚싯대를 할게요.
저도 그냥 낚시대로 하고 있어요.
난, 당신은
수선이 하필.
바다의 행운이면 좋겠다.
야, 좀비. 좀비 creeper 야무지게 소, 소환 생성되고 있지?
오! 오! 오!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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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라임이 불에 탄.
낚시 안 할래.
오! 야! 좀비가 낚였어.
아니야!
오! 보고. 야, 저기요.
내가 먹었어.
제, 제가 낚았는데 왜, 그래요, 당신이 드세요. <laughs> 아, 당신.
자, 보거랑 수선 낚싯대 버렸어.
오, 수동 낚싯대.
야, 마녀 생성됐는데?
응?
마녀 있는디?
잡아주셈.
근데 creeper랑 좀비가 너무 많아.
저기요. 저기 찜, 저기 좀비가 못 나오고 있어요. 저기 갇혔어. 야, 이것 봐봐.
응. 잡혔어! 잡았는데 아무것도 안 줬어. 나 죽어, 나 죽어. 아!
티피 타셈.
야간투시 걸어주세요.
내 지금 낚시하고 있는데. 걸어드릴게요. 다섯.
야, 야, 좀비! 마을 좀비.
와, 스켈레톤!
주민 좀비 있어요.
어, 스켈레톤 못 나온다.
저기요, 저 아이템 다 사라졌어요. 망했어요. 이 망할 놈.
어디서 죽었는데?
너 근처인데.
스켈레톤 빠져!
야, 나 살려줘. 나 또 죽을 것 같아.
아, 나, 나도 또 죽을 것 같아. Help me!
Help me.
<laughs> 아니, 얘네 왜 죽었어?
<laughs>
내가 잡을게.
나 근데 맨손이야.
아, 나 죽어! 아, 나 죽어!
아, 네, 나 아파.
<laughs>
나 맨손인디.
그래서 자체한테 가!
야!
<laughs> 오, 발광, 발광 주머니 있다.
아싸.
오!
자, 좀비들이 너무 많죠? 저도.
저기에 전, <laughs> 저도 바꿀게요, 그러면.
아, 나 원래대로 칼만 꺼낼 거야.
아!
나 칼 꺼낼 거야.
나 너한테 티피 안 할 거야. 아, 여기 어디야!
<laughs> 나 공중부양이야.
<laughs> 아, 나, 아, 나, 나 어두워. 내 아이템 어디 있어?
나 여기 있어. 내 앞에 있어.
이쪽 티피 할게.
응?
아, 여기 또 어디야? 어, 일단, 일단 다이아곤 먹었죠? 여기 저 게임 모드 바꿔주셈.
나도 다이아곤 먹을 거야. 왜요?
저 바꿔주세요.
저 다이아검만 꺼낼 거예요.
저 바꿔주세요. 저 지금 죽겠음.
그럼 바꿔. 서로 바꿔.
여기 저, 이거, 이- 저 이것만 할게요. 야간 투시.
야, 근데 망할 놈이 뭔 줄 알아?
뭐?
너 다이아 안 먹었고 나도 다이아 안 먹었어.
야, 게임 모드거든요?
응. 이번에 내가 죽어.
지금 먹, 나 먹었어.
나, 야, 나, 나 게임 모드로 바꿔주라.
나 지금 게임 모드인데?
너가 날 게임 모드로 바꿔줘. 나 죽어.
오케이.
내가 죽어, 이번에.
됐어.
내가 이십 분 넘었는데?
게임 모드 됐어. 사십 분 넘었다고?
이십 분 넘었어.
네, 오늘은 <laughs> 여기까지 할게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그럼 안녕.
안녕!